팔 번 문제입니다. 오른쪽 그림은 원을 세 개의 선분을 이용하여 여섯 등분한 후 정삼각형의 세 꼭지점이 각 선분 위에 놓, 있도록 놓은 것이다. 뭐 그림은 주어져 있고요. 일곱 개의 부분으로 나누어졌는데 이 도형을 서로 다른 일곱 가지 색을 모두 사용하여 칠하는 방법의 수는, 그럼 일곱 가지 자리에 일곱 가지 색깔을 나열시켜야 되는데 우선 기준으로 가운데 거 먼저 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운데 삼각형에 칠할 수 있는 색깔의 종류는 일곱 가지입니다. 자, 이제 한 가지 색깔을 썼겠죠? 그럼 나머지 여섯 가지 색깔을 바깥에 있는 여섯 군데에 나열시키면 되겠죠? 자칫 보시면요, 원순열처럼 보일 수 있지만 백 퍼센트 원순열로는 안 된다는 거 조심하셔야 됩니다. 원순열의 의미부터 잠깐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순열을 별표와 삼각형과 네모와 동그라미를 나열한다. 그러면 이건 뭐랑 똑같기 때문에 별표와 삼각형과 네모와 동그라미, 또 누구랑 똑같기 때문에 여기가 뭐가 와야 돼? 별표와 삼각형과 네모와 동그라미, 또 마지막 뭐가까지, 뭐까지? 별표가 여기, 별표와 삼각형과 네모와 동그라미 이렇게 되는 것까지 네 가지가 어떤 모양이기 때문에? 같은 모양이기 때문에, 자, 누구누구 누구가 나열되어 있는 원탁에 있는 이 네 개가 회전, 회전하여도 어떻기 때문에? 같은 경우로 보여지기 때문에 몇 가지 경우가 같은 경우가 되는 거예요. 별표가 올 수 있는 자리가 요 네 가지인데 이 네 가지마다 어떻다? 같은 경우로 취급된다라는 얘기죠. 그러니 나누기 사라는 거야. 사 팩토리얼로 그냥 나열한다면 나누기 사를 해야 되니 하나가 약분되는 것이 삼, 이, 일. 원래 사, 삼, 이, 일에서 사가 약분이 되니까. 그래서 사에서 일 뺀 팩토리얼로 본다라는 거였죠. 원래 원순열의 의미는 무엇이다? n 팩토리얼을, n 팩토리얼을 n으로 나누는 건데 n으로 나누는 의미는 회전하여 같은 모양이 생기는 횟수라고 보셔야 되는 겁니다. 그렇다면 이 문제에 이걸 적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문제에서는 우선 가운데 일곱 가지 색깔을 칠했고요. 자, 그럼 회전되는 요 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 여섯 개의 면에 색깔을 칠하는데 무엇처럼 본다면 그냥 나열한다면 육 팩토리얼이라고 되겠지만 단순히 육 팩토리얼은 아니고 회전하면 같은 모양이 생기는데, 자, 여기는 거의 직각이라고 봅시다. 구분하기 위해서 직, 요 면에 대해서 직각이 있고 생긴 모양이랑 요쪽은 직각이 아니잖아요. 그쵸? 그런 여기 별이었던 게 여기에 별로 간다면, 한 칸 회전을 했다면 다른 모양이 되죠? 회전하여 다른 모양이 되는 거는 그냥 직순열로 봐야 되는 거고, 회전을 하는데 별표가 한 칸이 아니라 두 칸을 이동한다면 여기 직각이라고 본다면 똑같은 모양이 생겨나겠죠. 그쵸? 그러니 어느 곳으로 오는 걸 인정한다는 뜻이 되냐면요. 여기 쓰여 있던 색깔이 회전을 하는데 요 다 나열됐다고 보는 거예요. 나열된 것이 어떻게 온다면 여기에서 시작해서 요렇게 배열된다는 거 똑같은 경우라는 거예요. 또 어떤 경우가 있겠습니까? 별표가 어디로? 이쪽으로 두 칸 건너뛰어서 이곳에 별표가 오고 이렇게 나열된다 하더라도 똑같은 경우가 되겠죠? 그러니 그냥 육 팩토리얼이라고 나열을 한다면 똑같은 경우가 몇 개씩 생긴다? 회전하여 세 개씩은 똑같은 게 생긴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나누기 삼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. 가운데 무엇을 하는 거? 일곱 개 색깔 중에 하나를 고르는 방법 일곱 가지 이후에 원순열이 아니라 직순열처럼 봐서 체크를 육 팩토리얼을 하시고, 그 다음에 회전하여 같은 모양이 생기는 것이 세 가지씩 생기니까 삼으로 나누어 주어야 한다라는 게 결론인 겁니다. 자, 답안지 풀이에 나와 있는 해설에서 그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다면 지금 우리 별표했던 게 F라고 봅시다. F, E, D 순서였는데 그것이 회전을 두 칸 회전을 한다라고 봅시다. 얘가 여기로 오는 거예요, F가. 그럼 그때는 어떤 모양이 돼요? F, E, D 이렇게 가더라도 똑같은 모양일 거라는 거죠. 그 다음에 F가 어디로 간다면 이렇게 여기까지 온다면 그것이 가운데 그림에서 F, E, D 하고 회전되는, 나열되는 거. 이 세 가지 경우는 같은 모양이다 라는 거예요. 그러니 세 번씩 같은 모양을 세 번씩 셌으니 삼으로 나눠줘야 된다라는 거겠죠. 자, 원순열은 어떻다고요? n 팩토리얼에서 회전하는 한 번, 한 칸 한 칸 회전하는 n번이 같은 모양이어서 n으로 나누어 준 것이 엔 마이너스 일 factorial 된 게 원순열이고요. 이건 바로 회전한다고 모두가 같은 건 아니기 때문에 같은 모양이 생기는 횟수를 정확히 세어서 나누어 주셔야 한다는 얘기입니다.